오늘은 백양사로 유명한 장성의 백암산입니다. 내장산국립공원 남쪽에 자리 잡고 있으며 백양사와 백학봉의 멋진 풍경, 그리고 가을 단풍이 유명합니다. 지난 여름에 어머니와 함께 백양사를 찾았는데요. 무더운 팔월 초여서 백양사만 구경하고 갔습니다. 이번 늦가을에 운이 좋게 백양사를 다시 찾게 되었는데요. 그럼 백학봉 약사암 코스로 백암산 산행 출발하겠습니다.
백암산 고불 백양사?
대구 많이 올라가네. 이야, 백학봉 멋있네. 꾸로떡 하나요? 여기서 쌍계루랑 백학봉이 잘 보입니다.
네, 고불이 있나봐 진짜로. 오래된 오래된 부처가 뭐 있나봐.
백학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백학봉에서 이제 상왕봉이라고 거기가 정상이에요.
아, 이게 꼭대기야?
네, 그렇죠.
어, 이거 한참 가네.
네, 근데 거기는 평평하다고. 백학봉까지가 힘든 거고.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인데?
네. 어, 어, 내려오는 건 골로 내려오잖아.
갔다 올 수 있어 우리.
운문암으로 해서 내려오는.
이게 짧다고?
네, 그렇지, 그렇지. 편안, 편안하지, 그래도. 백학봉 갈림길 수고하셨습니다. 백학봉 약사암 오르막길입니다. 자, 조금 서둘러 올라가야 돼요. 네 시 반에는, 그죠? 몇 개요?
천육백칠십 개.
천육백칠십 개? 이야. 그러니까 계단 얘기를 계속 하시는구나. <laughs> 아, 예뻐, 예뻐. 아, 중간쯤 왔을까요? 아, 첫 번째 조망 포인트. 여기서 백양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양사 잘 보이나요?
아니, 저 위에서 보는 것 같아. 여기는 나무 때문에 가려가지고.
아, 아, 그래요?
이게 배롱나무. 야, 딱 구도가 배롱나무와 은행나무 사이에 있는 백양사.
아. <laughs> 아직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laughs> 귀곡산장? <laughs> 아, 굴 쪽에 저렇게 정자를 만들어 놓은 거구나. 아니, 영천굴 약수 드시고 무병장수 하십시오. 예, 약수 한 모금 하러 가겠습니다. 영천굴 영천수. 저도 물 한 잔만 주세요.
네, 물이 엄청 쫄쫄쫄쫄 나와.
아,
한참 기다려야지.
아, 정자가 하나 나오네요. 아까 천칠백 얼마 아니었나? 그럼 한 천 개 온 거 아니야? <laughs>
팔백오십 개 정도.
어, 절반?
절반 다 칠백에 삼백짜리 올라온 거야.
아, 칠백에 삼백.
엄청 센 거.
어, 아, 이제 마지막 오백은 백 미터만 올라가면 되겠네.
거의 저기 울산 바이크보다. 이제는 주지가 누군지 모르지만 주차 인심 후하네요.
네.
이 보통 이렇게 사람들 많이 찾는 절은 무조건 저거 주차료 최소한 삼천, 많이 받아 오천씩 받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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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이 진짜 많지. 그래도 이렇게 계단으로 다 해놓으니까 여기 편하게 가지.
그렇지. 계단 아니면은 기어가야 돼.
네. 우와, 다 올라온 거예요? <laughs> 계단은? 이야,
네, 칠십 미터. 해발고도로 칠십 미터 남았어.
칠십 미터 나왔어? 마지막이 아니네. 백학봉 이백 미터.
여기부터는 이제 능선이야.
아, 야, 마지막도 쉽게 안 주네. <laughs> 이제 마지막 올라가시죠. 거의 다 왔습니다. 아휴,
저게 구암사인가 보네.
이제 마지막 백 미터. 야, 체력과 인내심이 바닥이 거의 났는데, 진짜 오늘의 일 차 목적지 백학봉에 도착했습니다.
백학봉부터 상왕봉까지는 편안한 길로 걸어갑니다. 구암사 삼거리입니다. 구암사는 이쪽 최단 코스입니다. 어, 경사가 심하진 않은데 어, 다리가 좀 무겁네요. 와, view 멋지네요. 해가 조금 빨리 지려고 해요. 정상 조금 빨리 가야 될 텐데 좀 서둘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인봉이네? 그러네. 내가 아까 사람 얼굴 같다고 했잖아.
아,
그러네. 가인봉이네, 진짜.
낙석 위험. 정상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정상인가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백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백암산 상왕봉.
하산 시작합니다. 어우, 해가 지고 있어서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고프로 배터리가 계속 방전되고 있습니다. 야, 운문암 사백 미터, 백양사 삼 킬로미터네. 길 나쁘면 원래 느려지는데. 일몰은 지났잖아 지금. 육 분 남았다고요?
다섯 시 삼십일 분으로
어. 아, 해가 조만큼 남았네요. 어, 여기는 청류암 코스. 사백 미터 내려왔네요. 어.
다양하게 올라가. 안전에 대해서 되게
어. 임도.
인도를 깔아놓은 거야.
어.
요즘엔 종들도 놀러가지고 안 걸어 다닌다니까.
어.
타고 다니. 아, 여기 올라가면 운문암이잖아.
어. 산행 여기서 이제 거의 영상은 마무리해야 되겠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백양사 입구에 다 도착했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녁 여기서 먹고 가죠? 맛있게 드세요.